배 뛰고 가면 백청을 다 끌었다라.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점 훅 뻗어 방안 진수로 먹으자느냐. 아니 아니 그것도 나는 싫죠. 그러면 무엇을 먹으자느냐. 당돈 뒤지도전니 내가 이단참에 먹으자느냐. 둥둥 둥 내 사랑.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오늘 분위기가 싸기 분위기가 좋을 호구나.
돌하로구나 둥둥 얼씨구는 다가 또 있나.
진짜 잘한다.
아,
내 사랑이야
또 이 눈에서 눈빛이 그냥 초롱초롱해요.
예, 예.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라.
초롱초롱하고 빛이 나고 그리고 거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본인의 장애를 완전히 극복해버렸어요. 그래서 흥을 타고나고 신명을 타고난 친구라는 거 정말 대단합니다.
아무 걷다가 절로
자, 진짜 참 실제 성민이에게 이 정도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얼마나 큰 노력이 필요한 겁니까, 오 선생님?
<laughs>
일단은 노래하는 사람이 노랫말을 전달하기 어렵다는 거는 노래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잖아요. 근데 언어 장애가 있으면 입을 다물지를 못하니까
그때 주님과 친애가 사랑하로구나한디
네.
침이 마른단 말이에요. 그럼 침이 마르면 노래를 할 수가 없거든요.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일단 그거를 극복하고, 그리고 지금 빛이 나는데 성민이가 판소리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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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판소리가 성민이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예.
사랑이야.
있어서 푹 빠져 있고 미쳐 있는 상태 있잖아요.
사랑 이루고 내 사랑이야.
소리에. 너무 대단해요.
오 선생님이 지금 대단하다고 막 박수 쳐주고 있어요.
네, 박수 좀 해주세요.
야!
박수. 아이씨고.
아이씨고! 아, 성민아, 저 목 마르면 물을 좀 줄까?
아, 물.
물, 뭐.
감사합니다.
그러면 물을 좀, 물을 목 마르니까.
물 마셔도 보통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일단 소리꾼이 목이 좀 축여야 돼서 물 한 모금 마시고 것이었다.
안일이처럼.
예, 물을 어머니가.
그냥 안 먹고 안 내린 것처럼.
모든 것이 다 판소리였다.
물을 먹을 때도 그냥 마시는 게 아니 지금 뭐라고 했잖아요.
예.
이거는 무대에서 소리꾼이 관객들한테 양해를 구할 때 그렇게 하고 마시거든요.
그걸
물을 마실 때
왜냐면
다시 한번 뭐라고 한 거야?
뭐라고 했는가, 성빈이가.
물 마신다고.
한 번만 더
우리 성빈이 물 마시기 전에.
성빈아, 우리는 몰랐는데.
한 번 더.
뭐라?
물을 마셔도 그냥 마시는 것이 아니라 소리꾼이 목이 아파서 물 한 모금 마시고 오던 것이었다.
봐봐. 응.
예.
소리꾼이 목 하는 의미 있는 것이지요.
소리꾼의 소리를 내기 위해서 목이 아프니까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었다.
말도 이제 먹었다.
예.
소리꾼은 소리를 위해서 물을 마시는 것이었다.
우리 장성빈 군이 얼마나 대단한 친구인지 제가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선생님, 죄송한데 국거리 장단으로 잠깐 스타트 할 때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이후 성빈이의 노력이 맺어낸 결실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디. 초등학교 때 판소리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전국 아마추어 대회 입상, 17회 달구벌 전국 국악 경연대회 1위, 24회 어린이 판소리 왕중왕전 장려상, 남해성 전국 판소리 경연대회 중등부 대상, 18회 전국 판소리 경연대회 중등부 1위. 수상 경력은 입이 아파서 정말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전주예술중학교 국악과 공동수석으로 입학까지 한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예.
어이.
아니 일반적으로
어머니, 그 대회가 그러니까 비장애인들과 같이 예, 때문에 치렀던 대회인 거죠.
예. 예, 우리나라에서 판소리를 하는 친구들 중에서 장애를 가진 친구는 거의 몇 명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고.
정말 궁금한 게 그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 판소리를 하는 아이들이 우리 성빈이 나이에 지금 들은 프로필 정도면은 이게 어느 정도 정말 기록인 건지.
예.
탑인 거죠. 또래 아이들 중에서는 최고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그 성적 순위는 상관없고요. 대회 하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을 노력을